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 교독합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어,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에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신중하며 순전하며 어, 집안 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어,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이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아멘. <clears throat> 자, 바울이 디도에게 어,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의 중요한 내용들을 어, 일 장서부터 쭉 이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내용은 교회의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상위 어, 리더십을 어떻게 세워가야 할지에 대해서 어, 얘기를 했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는 어, 교회를 해롭게 하는 어, 순종하지 아니하며 다 이제 잘못된 어, 이제 말이죠. 어, 잘못된 말로 교회를 해롭게 하는 자들에 대하여 어, 입을 다물게 하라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디도서 이제 이 장에 들어와서는 어, 일반 이제 성도들에 대하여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가르쳐야 하느냐라고 하는 내용들을 어, 각 이제 성별로 그리고 나이 또래로 이렇게 구별해서 이제 설명을 좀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일 절서부터를 보면 <clears throat> 자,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라고 나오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이제 어, 디도로 하여금 어, 바른 교훈, 합당한 것, 어, 어떻게 보면 말씀이에요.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야 하는데 어, 어떻게 어떤 내용들을 가르쳐야 하는지를 보면 이 절서부터 늙은 남자, 또 늙은 여자, 그리고 이제 젊은 여자, 그리고 젊은 남자, 자, 이렇게 어, 이제 어, 성별로 또 나이 또래로 이제 좀 정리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 이 번을, 이 절을 보니까 이제 나이가 많은, 어, 비교적 나이가 많은 남자들에 대하여 자, 뭘 가르쳐야 되느냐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제 어, 늙은 남자로는 첫 번째가 이제 절제예요. 절제하며, 자, 이 절제는 이 절제는 어, 영어를 보면 사실은 절제를 그대로 번역을 하면 이제 셀프 컨트롤인데 어, 이제 영어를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 temperate라고 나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어, 자기의 성 뭐라 그럴까요? 그 temper, 분, 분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스릴 줄 아는 거죠. 그래서 어, 나이가 많은 남자들일수록 자기의 어, 분이나 이런 것들을 어, 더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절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분을 다스릴 줄 아는 거. 자, 그리고 경건은 어, 이제 영어를 보면 이제 어, 리스펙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존경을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의 모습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나이가 많은 자로서. 그리고 이제 신중이 이제 셀프 컨트롤이에요. 자기의 어, 성격이나 어, 자기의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제 믿음, 사랑, 인내함, 그리고 온전하게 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나이가 많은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것들을 가르쳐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왜 이런 부분을 가르치도록 어, 지금 디도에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자, 어찌 보면 지금 요 항목들이 어, 나이가 많은 남자들에게 있어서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면서 어, 반대로 얘기하면 어, 굉장히 취약한 부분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읽을 때 어, 내가 어느 부분에 해당되어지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이 어, 교회 안에서 어찌 보면 굉장히 있어야 이제 중요한 부분이구나, 있음에 있어 중요한 부분이구나. 그리고 어찌 보면 반대로 이런 내용들이 내게 또 취약할 수 있겠구나라고 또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나이가 많은 남자들일수록 어, 당연히 이제 경건하고 어, 신중하고 이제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과 온전함이 이제 필요한데, 어, 또 어떤 부분에서는 거꾸로 얘기하면 어, temper를 잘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 나이가 많은 남자들일수록의 어떤 취약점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자기를 잘 다스릴 줄 아는 거, 취약한 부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또 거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많은 여자, 자, 늙은 여자에게는 뭘 가르쳐야 되느냐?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도록 해라. 자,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에요. 행실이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어, 거룩할 수 있도록 가르쳐라. 그리고 또 두 번째가 뭐냐면 모함하지 말며. 자, 어찌 보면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또 취약한 부분일 수 있다는 거죠. 나이가 많은 여자들일수록 일수록 어, 누군가를 말로 모함하는 일에 모함하는 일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하는 것을 조심할 수 있도록 어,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이런 일들을 어, 하지 못하도록 가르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술에 종일이지 아니하며. 자, 그래서 술에 인박히는 모습들이 어찌 보면 이제 늙은 여자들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어, 보통 어, 이런 모습은 한국 문화에서는 그렇게 흔한 모습은 아닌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이제 나이가 먹은 여자들일수록 이런 모습들이 종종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오히려 술에 임박히는 것 대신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가르쳐줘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나이 많은 여자 이제 성도들에 대해서는 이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였어요. 행실과 다 말로 누군가를 모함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술에 임박히지 않고 오히려 선을 행하는 것들에 대하여 가르쳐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절을 보니까 젊은 여자들에 대하여 교훈할 때는, 자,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해요. 젊은 여자들은 어, 디도로 하여금 직접 가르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직접 얘기하지 말고 젊은 여자들은 오히려 누구를 통하여 가르치도록 하라고 나와 있냐면 늙은 여자들, 자, 사 절에 보니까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도록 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문화권 안에서는 어 이제 남자, 젊은 남자가 직접 젊은 여자를 어 이제 가르치거나 이제 그렇게 하는 것에 있어서 문화적으로 조금 어색함이 좀 있었었죠. 그래서 젊은 여자에게 직접 디도가 나서서 하지 말고 오히려 나이가 많은 여자들을 통하여서 어 대신 가르쳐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자, 뭘 교훈하도록 했냐면 이제 첫 번째가 그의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도록 해라. 그리고 신중하다라고 하는 건 셀프 컨트롤이에요. 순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퓨어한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성적으로 어 이제 성적으로 어 뭐랄까요? 이제 그걸 지킨 이제 순결을 지키는 어 그런 모습이죠.
자, 그리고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라고 이제 가르치도록 이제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 그 가르칠, 가르쳐야 할 의무를 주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오 절의 중간에 이는 왜 이렇게 가르쳐야 하는지, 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 복음이 막 증거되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을 수 있게 되어지느냐. 자, 오늘 내용들을 보니까, 오늘 내용들을 보니까 나이가 많은 남자든 나이가 많은 여자든 젊은 여자든, 자, 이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 이 삶의 모습이, 이 삶의 모습이 잘못되어지면, 잘못되어지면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게 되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어찌 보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왜 교회를 그렇게 비방하고 또 욕하고 싫어하느냐. 어, 이유는, 이유는 그런 거죠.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안 해서도 아니고, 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어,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봉사를 얼마 많이, 얼마나 하고 있는지 잘 몰라요. 또 어쩌면 관심도 없을 수가 있고요. 근데 그들이 주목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주목하고 있고, 그것 자체로 인하여서 우리의 교회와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거꾸로 비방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종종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이야기할 때, 신앙생활을 이야기할 때 소위 말하는 어 이제 뭐랄까요? 교회 생활 아니면 종교적 행위를 굉장히 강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안에서도 이 종교적 행위를 근거로, 종교적 행위를 근거로 어, 아, 이 사람은 신앙이 좋구나, 아니면 어, 이것을 기준으로 뭐 직분을 세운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일주일에 몇 번 교회를 나오느냐 라고 하는 거, 어떻게 보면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또 어떻게 보면 뭐, 뭐 봉사를 뭐 어떻게 하느냐, 헌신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종교적 행위예요. 어, 종교적 행위 자체, 눈에 보이는 그것 자체를 마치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을 마치 잘하면 아, 신앙이 좋은 것처럼, 그래서 그것을 기준으로 뭐 제자훈련을 어디까지 했느냐, 뭐 성경 공부를 어디까지 했느냐, 성경적인 지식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또 직분자들을 세우고. 근데 지금 오늘 디도서 이 장 일 절서부터 끝자락까지를 쭉 가면서 보면 어, 교회 안에서 얼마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얼마나 하고 봉사를 얼마나 하고 뭐 제자 훈련을 얼마나 하고 이런 것에 대한 건 거의 나와 있질 않아요. 딱 두 가지로 나와 있어요. 딱 두 가지로 나와 있어요. 첫 번째가 성품이에요. 첫 번째가 성품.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기, 우리의 성품이 어떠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그 다음에가 뭐냐면 그들이 가정 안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젊은 여자들 같은 경우를 보면 요 내용들은 전부 다 가정 안에서 남편과 자녀들에게 어떤 삶을, 그리고 어 이제 집안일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궁극적인 신앙의 열매는, 신앙의 열매는 무엇으로 열매, 열어지느냐? 성품으로 열매가 맺어져요. 성품으로. 그래서 성령의 열매 가운데 어, 성령의 모든 열매들은 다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다 성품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어떻게 보면 성품에 대한 내용들이 다 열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얼마나 예배 생활을 하고 기도 생활을 하고 말씀 생활을 하고 봉사 생활을 하고 뭐 물질 생활을 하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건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종교적 행위이며 결국 이것을 통하여서 결국 맺어야 할 열매는 예배가 아니라 맺어야 할 열매는 성령의 열매로서 다 뭐에 해당돼요? 성품에 해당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 그리고 오늘 말씀이 나와 있는 것처럼 가정 안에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결국 하나님께서 보기 원하시는 신앙생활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종교적 행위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게 전부가 아니다. 결국 이것을 통하여, 자, 중요한 것은 예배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말씀 생활이나 기도 생활을 통하여, 여러분 이게 궁극적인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맺길 원하시는 진짜 열매는 성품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예배를 많이 드리느냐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말미암아 오늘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열매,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야 하고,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야 하고, 그리고 말씀 생활을 통하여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오히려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정 안에서 그 열매를 맺어가야 한다라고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배 열심히 드리는 거 중요해요. 근데 그게 열매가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말씀 생활하고 내가 얼마나 기도 생활을 하는지 그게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그게 열매가 아니에요. 그것은 진짜 열매를 맺기 위한 수단이며 도구라는 거죠. 그것을 통하여 오늘 맺어야 할 열매는 결국 뭐냐면 절제할 줄 아는 거, 경건할 줄 알고, 신중할 줄 알고, 믿어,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전함과, 그리고 모함하지 않는 것과 술에 임박히지 않는 것과, 그리고 오히려 가정에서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바로 행할 줄 아는 것, 이게 궁극적인 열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세상 사람들은 맺어져야 할 이 열매로 인하여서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비방하기도 하고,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 육 절에 보니까 이제 더 이제 한 번 더 얘기하는 게 이제 젊은 남자가 빠졌잖아요. 젊은 남자에 대해서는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어떻게 해래요? 신중하도록 권면하래요. 자, 이 신중은 셀프 컨트롤, 절제를 함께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보니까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어, 특별히 이 젊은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젊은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보면 디도와 함께 어, 거의 비슷한 동년배에 어, 해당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디도가 어, 같은 동년배에 어, 이렇게 젊은 남자들을 교훈할 때는 가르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먼저 네가 뭘 보여줘라?
본을 보여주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네가 본을 보여주래요. 그래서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통하여서 디도가 어, 너도 젊은 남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네가 함께 본을 보여줘 가면서 어, 그리고 부패하지 않도록, 단정하도록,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 그렇게 해야, 자, 이는 하고 두 번째 나오잖아요. 대적하는 자로, 이제 교회 밖에 있는 자들이에요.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게 하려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우리의 성품과 삶의 모습으로 인하여 어, 믿지 않는 자들로 인하여 비방을 받을 수도 있고, 여기 마지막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어, 이제 공격을 받는, 공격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 말씀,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거예요. 신앙생활은 교회 안에서의 종교적 행위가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이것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열매 맺기 원하시는 진짜 열매가 따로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의 예배 생활, 우리의 기도 생활, 우리의 말씀 생활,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정말 맺어야 할 열매는 우리의 성품에 있어요. 우리의 성품에 있어요. 우리의 성품이 곧 성령의 열매이고, 그리고 이 성품의 열매는 궁극적으로 어디에서 맺어져야 하느냐? 교회 안에서도 중요하지만 가정 안에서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내 신앙생활, 내가 여태껏 십 년, 이십 년씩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무엇을 열매로 맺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로 예배도 잘 드리고 여러 가지도 봉사도 하고, 그런데, 그런데 가정 안에서나 실제로 내 마음 안에서의 성품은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가정도 어렵고 교회도 어렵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가 비방을 받고 공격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사실은 이 새벽 예배까지 나와서 이 아침에 말씀을 듣고 또 예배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한데 이거 자체가 열매는 아니에요.
아, 내가 새벽 예배를 나왔으니까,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함으로 시작했으니까 내가 마치 무엇인가의 열매를 맺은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열매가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이제 오늘 맺어야 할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열매가. 아, 내가 어, 그래서 종교적 행위가 열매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이것을 통하여 내가 오늘 하루 성품으로 내 가정 안에서, 어찌 보면 내 직장 생활 안에, 삶의 현장 안에서 진짜 주님이 맺기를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좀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전 연령대를 어, 통틀어서 어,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셀프 컨트롤이에요. 셀프 컨트롤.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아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자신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거, 어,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나를 다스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